교사와 부모들을 위한 사랑의 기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괜찮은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책 제목은 최성애 조벽 교수의 청소년 감정 코칭이며 저자는 부부인 최성애 박사와 조벽 교수님이 공동 집필했습니다. 해냄 출판사에서 이천십이 년 칠월에 나왔고 분량은 사백 쪽, 가격은 만 육천오백 원입니다. 사실 이 책은 나온 지 벌써 십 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저도 이천이십일 년 팔월 나온 초판의 삼십사 쇄 책을 읽었습니다. 미처 이해하지 못했던 우리 아이의 말과 행동, 그리고 공감의 대화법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자세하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이 책의 차례를 보면 프롤로그와 일 부부터 칠 부, 그리고 에필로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롤로그의 제목은 화목한 가정, 활기찬 학교, 건강한 사회를 꿈꾸며입니다. 그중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가정에서는 교육을 전부 학교와 학원에 아웃소싱하는 대신 가정교육과 밥상머리 교육에 충실해야 합니다. 저희는 이 책을 학부모들과 교사들을 위해 썼습니다. 부모 자식 간과 사제지간을 염두에 두고 쓰긴 했지만 핵심 내용은 부부, 학우, 동료 간에도 적용됩니다. 감정 코칭은 모든 인간관계에 유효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히 여러분 모두를 위해 썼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교육은 학교, 학원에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가정에서 부모님이 함께하며 노력할 때 진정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먼저 각 부의 제목을 읽어보면 일 부, 아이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 감정 코칭. 이 부, 교사와 부모들이 모르는 청소년 뇌의 비밀. 삼 부, 아이의 마음을 보기 전에 나의 마음부터 살펴라. 사 부, 아이와의 행복한 소통법, 감정 코칭 오 단계. 오 부, 효과적인 감정 코칭을 위해 꼭 알아야 할 것들. 육 부, 위기의 아이들, 어떻게 감정 코칭할까? 마지막 칠 부, 우리 청소년들의 내일에 희망을 심기 위하여. 그러면 몇 가지의 이야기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부에서는 감정 코칭이란 무엇인가의 일부 내용입니다. 감정 코칭은 감정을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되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인 행동에는 명확한 한계를 두고 그 안에서 좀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감정 코칭의 핵심입니다. 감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지만 감정과 행동은 다릅니다. 화가 난다고 해서 누구를 때리거나 물건을 던지거나 욕을 하는 건 행동입니다. 감정 자체는 날씨처럼 색깔처럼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런 기분을 느낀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행동해도 되는 건 아닙니다. 감정 코칭에서는 욕을 하거나 대들거나 폭력을 쓰거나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한계를 지어주고 그 한계 안에서 좀 더 바람직한 행동으로 선도해 줍니다.
감정 코칭은 말 그대로 감정을 코칭해 준다는 뜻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아이들은 스마트 기기에 많이 노출되고 자극적인 영상 매체의 영향 등으로 과격하고 본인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즉흥적이고 충동적인 성향의 아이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당연히 본인의 감정을 제대로 이해하며 받아들이지 못하고 폭력적인 행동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본인의 감정 상태를 차분하게 들여다보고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은지 옆에서 어른들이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 부에서 청소년의 뇌는 리모델링 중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뇌의 맨 윗부분이 전두엽입니다. 말과 글을 배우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종합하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정리정돈하고 감정이나 충동을 조절하는 등의 일을 하는 부위입니다. 전두엽은 언제 완성될까요? 과거에 장 피아제라는 심리학자이자 인지학자는 전두엽이 사춘기에 완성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뇌과학에서 그보다 훨씬 늦게 완성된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전두엽이 완성되는 시기는 평균 스물일곱 살 정도입니다. 전두엽은 초등학교 사, 오학년 때쯤 가 완성이 되어 책을 읽고 숙제를 하고 거짓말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부모의 말을 듣는 등의 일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다가 빠르면 오, 육학년, 늦어도 중학교 일, 이학년 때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전두엽이 대대적인 리모델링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성적으로 행동하거나 논리적으로 사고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나 어른들은 도대체 이 아이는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소통이 단절되고 관계가 끊기는 것입니다. 하... 그러니까 아이들이 일부러 부모님께 대들고 반항하는 게 아니라 원래 어릴 때에는 뇌의 전두엽이 완성되지 않아서 그렇게 변덕이 심하고 감정적으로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즉, 사춘기는 감정 기복이 심한 게 정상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청소년 뇌의 비밀을 잘 모른 채 부모한테 버릇없게 행동하며 예의 없다고 혼을 냅니다. 부모가 좀 더 아이의 신체와 감정적인 특성에 대해 이해하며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삼 부에서는 아이의 행동은 나를 비추는 거울이다 일부 내용입니다. 아이들은 가까이서 자주 접하는 부모나 교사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 가지를 배웁니다. 감정에 대처하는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모두 네 가지 유형을 소개합니다. 축소 전환형 양육자, 아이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모른다. 억압형 양육자, 아이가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불편해한다. 방관형 양육자, 아이가 아무렇게나 행동해도 괜찮다고 생각한다. 감정 코칭형 양육자, 아이가 감정과 행동을 구분할 줄 안다. 당연히 네 가지 유형 중 감정 코칭형 양육자가 가장 바람직할 것입니다. 가끔 학교에서 아이들을 보면 행동과 감정을 구분하지 못하고 본인의 기분대로 움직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저학년이 아닌데 모둠 활동에서 지면 소리를 지르며 울고 짜증을 냅니다. 다른 친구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뿐 아니라 본인 자신에게도 결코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아이의 행동은 부모를 닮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정에서 부모님들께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어,
다음으로 사 부에서는 감정 코칭 오 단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감정 코칭 일 단계, 감정을 포착한다. 감정 코칭 이 단계, 강한 감정을 표현할수록 좋은 기회다. 감정 코칭 삼 단계, 감정을 들어주고 공감한다. 감정 코칭 사 단계, 감정에 이름을 붙인다. 마지막 감정 코칭 오 단계, 바람직한 행동으로 이끈다. 감정 코칭 오 단계의 핵심은 아이의 감정을 본인이 스스로 들여다보며 알게 하고 옆에서 그 감정에 대해 공감해 줍니다. 잘 들어주고 인정합니다. 그 후에 그 감정에 맞는 올바른 행동으로 이끄는 것이 감정 코칭 오 단계입니다. 그렇게 어렵거나 복잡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충분히 인정하며 알고 있는 방법인데 평소 우리가 실천하지 않았던 부분입니다. 끝으로 마지막 칠 부에서는 어른부터 긍정적 마인드셋을 지녀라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감정 코칭의 창시자인 하임 기너트 박사는 교사는 교실의 결정적 요인이라고 말했습니다. 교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교실의 분위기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남이 바뀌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나부터 바뀌려고 하고 나한테 권한을 부여하는 생각입니다. 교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교실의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교사의 기분이 교실의 기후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큰 무게를 지닌 말입니다. 교사로서 학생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 수도 있고 즐겁게 만들 수도 있는 엄청난 힘을 가졌다는 것이니까요. 맞습니다. 교사가 어떤 교육관과 교육 철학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아이들은 커다란 영향을 받습니다. 사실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담임교사의 영향이 크지 않습니다. 중고등학교는 교과 전담제이고 아이들도 이미 어느 정도 성숙한 상태라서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하지만 초등학생들은 아직 미성숙하고 담임교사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많은 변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제 말과 행동으로 인하여 어떤 아이에게 상처를 줬거나 나쁜 영향을 끼치지는 않았는지 수시로 반성하며 다시 생각해 봅니다. 가정에서는 부모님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가정의 분위기는 부모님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긍정적이고 따뜻한 영향을 줄 수 있도록 어른들이 함께 노력해야겠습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최성애 조벽 교수의 청소년 감정 코칭을 소개해 봤습니다. 아이들에게 가슴으로 다가가고 그들의 내일에 희망을 심는다. 부모님들께서 감정 코칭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접목하면 좋을지 고민해 보신 후 실천 가능한 부분부터 점진적으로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교사와 부모님이 함께 진정으로 아이들을 공감하고 사랑으로 보듬어 주는 것입니다. 이 책은 아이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독서를 꾸준하게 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괜찮은 교육 관련 책이 있으면 지속적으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